2024년 2월 1일 목요일 새벽 잠언. 절대 하나님의 뜻이라면 기도한 것은 이루어 주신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기도했어도 하나님은 그 기도를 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주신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작은 것도 이루어 주시지만 뜻이 아닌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야 되기에 그 뜻대로 행하게 된다. 불의가 아니라면 기도한 것은 믿고 감사하며 끝까지 인내하며 기다려라. 하나님이 이루시는데도 걸리는 기간이 있고 때가 있다. 기도했어도 같이 이루어야 될 상대와 맞춰야 되기 때문이다. 기도한 것을 끝까지 믿어야 희망을 가지고 살게 된다. 고장난 기계를 맡기면 수리하는 기간이 필요하다. 그리고 수리가 끝나면 맡긴 자에게 돌려줘야 고친 값이 들어오니 기계를 고쳤으면 놓아두지 않고 바로 준다. 이와 같이 기도한 것을 때가 되어 이루시면 이룬 것을 주어야 하나님의 뜻을 위해 쓰기 때문에 주신다. 그러나 내가 원하여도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면 합당치 아니함으로 주시지 않는다. 썩은 마음이나 부정한 것, 깨끗하지 않는 자, 주를 속이는 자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다. 빛과 어둠은 절대 함께할 수 없다. 우리는 겉을 보지만 하나님은 속을 보신다. 겉만 보고 살면 힘들고 어렵게 살아야 한다. 아멘.